예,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에 잘 믿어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믿는 것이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되어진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다라는 이 사실이 잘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사실이라면은 우린 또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 내가 뭐 하려고 그렇게 일찍 예수를 믿고 고생하느냐, 마음대로 실컷 세상에서 마음껏 죄지어가면서 살다가 죽기 전에 그냥 예수 믿고 천국 가고 구원받고 그러면 되지. 뭐 하려고 이 고생하고 일찍 예수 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성경대로 살려고 그렇게 죄 안 짓고 살려고 그렇게 노력할 필요가 있을까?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로마서의 말씀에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더 살리요? 아멘. 여기 보면 은혜를 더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런 말씀을 하죠. 여러분, 여러분 이 문제 때문에 사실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복음을 전할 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너무 싫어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려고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세리들과 그 창녀들과 똑같은 죄인이라는 겁니다. 마음대로 술을 마시고 몸을 팔면서 돌아다니는 그 창녀들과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재물을 착취해가는 그 세리들과 똑같은 죄인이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도저히 용납이 되어지지 않는 겁니다. 어떻게 그들과 우리가 같을 수가 있느냐? 나는 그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려고 얼마나 노력하는데, 죄짓지 않고 살아가려고 얼마나 노력하는데 그들과 어떻게 똑같은 죄인으로 취급을 하느냐라는 겁니다. 받아들이고 용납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그뿐만이 아니라 정말 화를, 화가 나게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 옆에 있던 그 강도, 얼마나 악한 강도입니까? 그가 나를 기억해 달라는 그 말 한마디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밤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을 들을 때에 인정하고 용납할 수가 없죠. 세상을 마음껏 마음대로 살아오다가 죄짓고 그렇게 살다가는 마지막에 그 한순간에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면은 왜 굳이 일찍부터 예수 믿고 그러고 하냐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또 우리가 드는 의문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의 죄가 다 용서되어진다라면은, 우리의 죄의 문제가 다 해결되어졌다라면은 좀 마음 편하게 그렇게 살면 좋겠는데, 우리의 괴, 우리의 기억 속에는요, 죄가 여전히 기억되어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양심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보다도 더 힘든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의 기억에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억에도 남아있어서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자꾸 정죄하고요. 그리고 그 사람을 볼 때마다 우리는 부끄럽습니다. 죄의 문제가 다 해결되어졌다라면은 좀 자유롭고 싶은데 내 양심이 괴롭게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하고 정죄하는 것 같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볼 때에 내가 부끄러워서 얼굴 쳐다보는 것조차도 힘든 것이, 이것이 죄의 문제인데 도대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몇 가지 이 죄에 대해서 구별해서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이 죄의 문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신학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 원죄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원죄, 근본이 되어지는 죄.
우리가 하나님을 적대시하고 하나님을 믿지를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아가는 그 우리의 삶, 이것이 우리의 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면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케 했습니다. 우리의 가장 중요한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우리는 여전히 죄의 문제가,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졌다 한다 할지라도 죄의 후유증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죄에 대한 기억, 우리만의 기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억, 우리의 양심을 찌르고, 그리고 또 문제는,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 죄의 습관이 관성적으로 계속 그렇게 죄를 습관적으로 짓는 것들을 끊어버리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죠. 마음은 원인데 우리의 약한 이 연약한 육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죄의 습관적으로 짓고 있는 그런 문제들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죄의 후유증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사실 근본적인 죄의 문제, 하나님과의 원수되어졌던 그 죄의 문제는 해결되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죄의 후유증이 남아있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실 때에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고 우리의 손과 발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바뀌어져 가는 거예요. 훈련되어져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새롭게 새 사람으로 거듭난 이 사건은요, 그야말로 사건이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요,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수와 연합해서, 예수와 합해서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예수와 함께 장사 지내졌고 그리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난 것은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지 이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론 같으면은 아, 내가 마음대로 살다가 어? 내가 죽기 전에 그때 예수를 알고 믿고 회개하고 천국 가면 되지요. 이론상으로는 그게 가능할 것 같은데 사실 이 사건은 이론이 아니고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이, 여러분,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그런 말씀을 합니다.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와 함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냐. 이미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장사 지내졌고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라는, 이 살아난 것이 사건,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 딸 둘이가 있습니다. 오늘 어젯밤에 서울에서 이제 큰 딸이 내려와서 저희 집에서 자고 저희 집에 살아요. 아직 작은 딸도 그렇고요. 제 딸이 저희 집에 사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집에서 저희 가정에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조상철, 박명진 사이에서 태어난 조예성, 조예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론적으로 하면은 우리 집에서 태어나는 것보다 이 저 서울의 부잣집에서 태어나면요, 더 좋은 집에서 더 좋게 편안한데 그렇게 살고 그렇게 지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실제로 우리 집, 저희 가정에서 태어났다라는 겁니다. 이 역사적인 실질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음으로 십자가에 죽고 장사 지내졌고 내가 다시 살아난 거듭난 이 사, 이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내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리고 앉아 있는 겁니다. 내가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그냥 이론적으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속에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를 받는 것이 그냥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나서 서약을 하죠. 그때에 우리 신앙 고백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서약을 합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는 겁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그 자리에 우리가 가는 데에 구경하는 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쳐다보면서 아, 예수님 불쌍하네. 아, 고통스럽겠네. 그렇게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무덤에 장사 지내되어질 때에 예수님만 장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도 그와 함께 무덤에 장사 지내되어지는 겁니다. 삼 일 후에 부활하실 때에 예수님 혼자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내 손을 잡고 힘들었지, 많이 고통스러웠지, 죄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지 않았냐, 수고했다 상처 붙들고 나를 일으키시고 새 생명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내 속에서 새 생명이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선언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옛 사람은 죽었다는 겁니다. 이미 죽었어요. 내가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해서 적대적으로 나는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은 막 악한 말로 대적하고 할 수 없는 이미 내 속에서 그 근본적인 죄 문제가 해결되어졌고 옛 사람은 다시 죽고 내가 새 사람으로 살아났기 때문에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옛 사람은요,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어졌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옛 사람의 몸은 죄의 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으로 죄를 짓고 사는 죄의 종노릇 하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것이 일어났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옛 사람은 죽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옛 사람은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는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그걸 거듭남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례 받을 때에 물을 머리에 이래 찍어 바르죠. 저는 가끔씩 제가 침례를 받았거든요. 세례보다는 침례가 좀 더 이 죽음의 의미를 더 깊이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한 번씩 해봤어요. 왜냐하면 물에 잠기거든요. 물에 탁 잠가놔놓고 오랫동안 있으면은 와, 죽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끔씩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해봐요. 와, 그런데 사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것을 그걸 깨닫고 느낄 수 있을까? 사실 물에 깊이 오랫동안 잠가둔다고 해서 그것을 깨달아지는 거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확신을 주실 때에 우리가 새롭게 태어난 새 생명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머리에 물을 찍은 바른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그 세례를 받음으로 옛 사람은 죽고요, 새 사람으로 다시 살아난 것이, 이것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속에서 일어난 놀라운 사건임을 여러분 믿고 그 말씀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주 선언적으로 결론적인 말씀으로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clears throat> 십일 절 말씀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clears throat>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옛 사람 죄에 대해서 살아가던 그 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리고 누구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과 이미 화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 사람으로 다시 살아낸 사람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론적으로 막 마음대로 살다가 그냥 죽을 때 꼴딱 하기 전에 그렇게 회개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우리가 은혜를 더하기 위해서 죄 가운데 살겠냐? 천만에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내는 정말 믿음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